류이는 유튜브를 한지 1년이 되었다. 1년은 1달러다. 그 유명한 4달러에서 1년인 1달러를 빼면 3달러이다. 3달러는 3이고 3은 삼각형이고 삼각형은 일루미나티이다. 그리고 1달러에는 일루미나티가 그려져 있다. 그러므로 류이는 일루루루루루루루미나티이다. 그뿐만이 아니라 류이는 2015년에 채널을 만들었고 2와 15를 더하면 17인데 3 곱하기 6은 18이고 1년인 2를 빼면 17이다. 3을 곱해서 17이 나왔다. 3은 일루미나티이다. 그리고 1년은 1달러다. 1달러에는 다시 말하지만 일루미나티가 있다. 그러므로 류이는 일루미나티이다. 그리고 일루미나티의 일루를 거꾸로 하면 루일인데 류이와 비슷하다. 그래서 류이는 또 일루미나티라는 증거가 많이 있다. 그러므로 류이는 확실히 일루미나티이다.